탈색은 언제 하셨습니까?
한 달.
한 달? 오늘 시술하시고 싶으신 거는
매직이요.
매직? 복구 매직?
아니, 왜 이렇게 계속 상해가 있었는데?
맨날 매직하거든요. 아, 매직이란다, 고데기.
고데기, 하고 또 탈색이에요?
네네. 염색 자주 하고. 아니요, 전체 탈색은 아니고요. 저거 뭐냐, 이쪽 안에만, 여기 밑에만 탈색을 했었어요.
밑에만 탈색한다고? 했었는데,
네. 지금 염색을 전체적으로 다 입혀가지고.
염색한 지 얼마 안 됐네요.
네. 근데 새치 때문에 엄청 자주 염색을 하거든요.
아, 새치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머리가 다 탔다, 그죠?
음, 네, 맞아요.
탔어요.
그 많이 끊기고 지금. 많이 끊겼다고요, 머리가.
<laughs> 기르고 싶어도 지금 안 길어지죠?
맞아요.
자, 샴푸를 안 하고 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샴푸를 안 하고 오셔도 작업하는 과정에서 한 3번에서 5번 정도 샴푸를 하기 때문에요.
아, 네. 네. 네.
조금 지저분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밝은 머리에 죄다 탄 머리, 그리고 많이 짧아진 모발에 끊어짐이 심하면 기르려고 해도 기를 수가 없죠.
네.
그런 부분을 저희가 오늘 복구를 하여서 고객님이 허리까지 이쁘게 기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자체는 다크 브라운이고요. 자, 얼굴 안 나오게 모발 위주로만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자,
혹시 새치머리도 가려지는 건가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제가 아까 설명했잖아. 7, 8가지 작업을 동시에 모든 문제점을 해결을 한다고. 자, 찾았을 때 염색은 언제 마지막에 했는데요?
염색 한 2주? 한 달은 안 된 것 같은데.
2주 전에 무슨 색으로 했어요?
이거 저거 뭐냐. 집에서 했어요.
집에서.
네.
아이고, 예술을 잘하셨네. <laughs> 무슨 색 사가지고?
이거 저거 그거 뭐지? 무슨 색깔이더라?
애쉬, 코토리 베이지, 애쉬 그레이.
네. 아니요. 애쉬 그레이. 네.
모발이셔서 저희가 이제 커트를 약간 했어요. 끝 정리를 조금 했어요. 하지만 앞에 밸런스는 아직까지 안 맞아요. 오른쪽 부분이 너무 많이 끊어져서 조금 비대칭이지만 뒷라인 정도는 저희가 조금 커트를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1cm도 자르지 않고 저희가 복구를 하나 간혹 같은 고객님 끝머리에 커트선이 너무 불균형하게 쥐어 뜯긴 것처럼 그런 분들은요, 정리를 조금 해야지만 전체적인 밸런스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도와드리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탄머리 녹은머리라고 해도 이 머리가 복구가 가능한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가까이 줌해서 한번 보실까요? 머리가 한 올 한 올 너무 지금 굵게 형성이 되는데, 자, 탄머리 녹은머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그 머리 자체가 얇아져 있죠. 얇아져서 너무너무 얇아지면 힘을 못 받아서 스프링화 되는 게 탄머리입니다. 그래서 그게 경화라는 게 일어나는 건 굳어버리는 현상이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굳어버리는데요. 너무 많이 굳어버리는 머리 같은 경우에는 복구는 힘들지만 세없결에서는 요렇게 복구를 해드립니다. 자, 기술력이 자꾸자꾸 개발을 하죠. 첫 시술에 복구 다 된 거 아니에요. 이 정도 퀄리티 만족하지 마시고 두 번째 시술을 한 번 더 받는다면 또 마법 마술이 일어나죠. 자, 경험을 안 해보시면 모릅니다. 이렇게 결과물만 안겨드리는데요. 자, 가까이쯤에서 1, 2, 3 떨어지는 거 어머머머 대박이다. 자, 1, 2, 3가 지푸라기처럼 탄머리는 이렇게 한 올 한 올 떨어지지가 않죠. 샴푸 광고 모델처럼 다크 브라운을 선택을 하셨는데 워낙 어두운 컬러를 싫어하셔서 탄머리에는 브라운이 좀 적합하지 않으나 저희가 그래도 고객님 색상까지 맞춤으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도와드렸어요. 색깔 제 마음에 꼭 드는데 고객님 마음에 드시나요? 커트는 어때요? 제가 정리를 했는데 굉장히 어려 보이고 마음에 드나요? 이 정도 복구 마음에 들죠? 2차 시술 좀 기대해 주시고요. 세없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복구가 완성되었어요. 신기합니다. 신기해요. 그죠? 매일매일 저희도 하고도 놀랍니다. 자, 트리트먼트 에센스 사용하지 않았고요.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자, 만족하시면 이렇게 엄지척 좀 해주시겠어요? 만족하시나요? 흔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복구 끝! 좋다.
묶기?
어떻게 만족하세요?
아니, 괜찮아요.
네.